안녕하세요, 이호근입니다. 전기차 차주분들, 전기차 구매를 고려하시는 분들에게도 전기차 충전요금 인상은 정말 민감한 사항인데 그래서 준비했습니다. 전기차 충전요금이 인상되면 어느 정도 체감하게 되는지 오늘 저와 토론하실 최영석 대표님 인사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차지인의 최영석입니다. 오늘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실 충전에 대한 것들 자세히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현재 환경부 전기차 충전요금은 급속 충전기 오십 킬로와트 기준으로 삼백이십사 점 사 원이고요. 초급속 충전기 백 킬로와트 이상은 삼백사십칠 점 이 원인데 이게 이천이십이 년 구월 초급속 충전기 기준 킬로와트당 사십 원이 인상된 결과물이거든요. 최 대표님, 전기차 충전비 인상폭 어느 정도로 보고 계시죠? 이번에 이제 오르긴 올라야 될 것 같은데 어느 정도라고 예상하시는지요?
네, 지금 현재 이제 전기차 충전에 들어가는 한전에 내는 전기요금이 평균 한 백 원 정도 됩니다. 킬로와트당. 그렇기 때문에 뭐 삼백 원, 사백 원 정도 받고 있는데요. 향후 초급속 충전기와 같은 설비 투자가 많이 들어가는 이런 충전기, 충전 요금들은 아마도 한 오백 원에서 육백 원까지 올라갈 거라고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.
예전에 그 충전 요금에 대해서 원가를 뽑아봤을 때 시설 투자비나 여러 가지를 따졌을 때 뭐 오백오십 원대 중후반이 돼야 그게 원가가 적당하다고 얘기가 나왔었는데 그동안 많은 할인폭이 있었고 이게 이제 정상화된다 이렇게 보는 게 맞는 얘기죠. 인상이라기보다는.
네, 아무래도 두 가지로 볼 수 있는데요. 첫 번째는 한전에서 전기 요금 자체를 올리고 있기 때문에 충전 사업자들도 원가가 올라갔으니 이걸 이제 반영해서 충전 요금을 올리는 형태가 하나가 있고요. 또 두 번째는 이 설비 투자, 예를 들어서 초급속 같은 경우에는 기기 하나당 이억에서 삼억 정도 투자가 들어가기 때문에 이제 같이 한전에서 백 원을 사오더라도 더 많이 남겨야지 이제 이 투자비를 뽑을 수 있다는 게 있고요. 반대로 완속 충전기 같은 경우에는 투자비가 좀 적게 들어갔기 때문에 어, 충전 요금을 좀 적게 받아도 되는. 그래서 아마 충전 속도 내지는 설비 투자비에 따라서 이제 요금이 달라지는 이제 그런 형태로 요금이 구성될 것 같습니다.
음, 나중에는 충전기가 설치된 땅값까지 고려를 해야 된다.
아마도 이제 땅값은 어, 인기 지역인가 아닌가. 그래서 위치가 좋으면은 충전할 사람이 많아지는 거고요. 그럴 것 같으면 요금을 높여서 어, 마진을 좀 더 많이 주거나 아니면은 좀 싼 걸 찾는 사람들은 옆에 있는 다른 싼 곳으로 가게 분산하는 효과도 있기 때문에 요금이 어느 정도 올라가는 거는 막연히 불편한 점도 있겠지만 이게 인기가 높아지면 또 분산시키는 순효과도 조금은 작용할 수 있습니다.
전기차로 생업을 하시는 택시기사나 화물 전기차 기사분들의 충전요금 불만이 상당히 많겠죠. 왜냐하면 충전요금이 상향화되면 실제 어떻게 해결해야 될지 이제 궁금증이 많아져요. 왜냐하면 초창기에 월 충전비 한 육만 원 내외였는데 이제 사십만 원까지 올라갔기 때문에 생계형 전기 택시 차주분들은 좀 쇼크를 먹은 것 같다, 이런 얘기입니다. 어떻게 생각하시죠?
네, 일단 저 같은 경우에도 집에서 충전기를 가지고 충전하는데요. 월 한 삼만 원 정도 나오던 게 지금 한 십만 원 가까이 나옵니다.
그래서 세 배가 올랐긴 한데 사실 가정용으로 쓰는 거라서 십만 원 정도는 그냥 뭐 버틸만 합니다. 하지만 이제 업무용으로 쓰시는 분들은 상당히 어려우실 것 같고요. 그래서 가장 좋은 방법이 식당 가면은 비싸잖아요. 그럼 집에서 밥을 해 먹어야 되듯이 이제 가장 싸게 쓸 수 있는 개인용 충전기를 설치한다거나 아니면은 택시 회사에서 어, 기사분들만 쓸 수 있는 이제 공용 충전기지만은 이제 제한된 이런 이제 법인 형태, 혹은 식당으로 말하면 기사 식당처럼 저렴하게 그나마 가격을 확인할 수 있는 그런 솔루션들을 이제 찾고 계시는 그런 상황이고요. 그걸 빨리 이제 발굴을 해야지 어, 저렴하게 전기 택시나 사업용 차를 운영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아, 그리고 특히 이제 개인용 충전기 설치했을 경우에는요, 심야 밤 열 시부터 아침 여덟 시까지는 전기요금이 육십 원 정도밖에 안 됩니다. 그래서 보통 낮에 쓸 때 백 원 대비 절반 가격밖에 안 되기 때문에요, 상당히 싼 가격으로 할 수 있는 방법들이 있고, 어, 개인 택시 기사분들은 집에 충전기를 많이 설치하셔서 이런 요금제로 충전을 하고 계십니다.
결국 시간대별로 차 등이 발생할 수밖에 없고 저렴한 시간에 좀 불편하더라도 충전을 하면서 비용을 절약할 수 있게.
네, 맞습니다. 사실, 어, 전기차가 늘어나면은 이제 회사 같은 경우에도 직원들에게는 충전 요금을 더 싸게 해주고 이제 외부인한테는 더 비싸게 받고, 왜 일반 회사에도 주차요금 그렇게 받으시듯이 이제 이걸 하나의 복지 내지는 인센티브 형태까지 확장할 수 있는 다양한 사업 모델이 나올 거로 생각을 합니다.
전기차 충전소 개인 사업, 돈을 벌 수 있을지 궁금합니다. 음식점이나 기타 유료 주차장 등에서 충전기를 설치하면서 주차료 외에 충전요금으로 돈을 벌 수 있는지.